새생명 축제 주일 저녁 예배에 오신 성도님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이번 새생명 축제를 통해 복음의 능력을 회복하는 축복의 시간이 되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망합니다. 옆 성도님과 이렇게 인사 나누었으면 좋겠습니다. 복음의 능력을 회복합시다. 아멘. 성도 여러분, 복음의 능력을 믿으십니까? 아멘. 할렐루야. 그런데 복음의 능력이 무엇입니까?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성도님들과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우리 신앙생활에 있어서 반드시 필요한 것이 복음의 능력입니다. 이 능력이 있어야 성도다워질 수 있고 성도의 특권을 누릴 수 있고 나를 통하여 하나님의 축복이 또 나를 통하여 선한 영향력이 세상 가운데 흘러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이 저녁에 이 복음의 능력을 깨닫고 반드시 이 능력을 회복하시는 복된 저녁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첫째로 복음의 능력은 죄를 깨닫게 하는 능력입니다. 제가 제자훈련 강의를 하면서 책에 이런 질문이 있더라고요. 여러분은 지금까지 여러분보다 더 악질적인 사람을 만나본 적이 있습니까? 있다면 누구인지 생각나는 대로 써보세요 라는 질문이 있었습니다. 여러분은 어떠십니까? 생각나는 사람 있으세요? 저는 당장 누군가가 생각나지는 않았지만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도 내가 목사인데 나보다 좀 더 나쁜 사람은 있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싹 스치더라고요. 그런데 그 다음 지문이 이런 내용이 있었습니다. 만약 이 질문에 그렇다라고 당신이 대답한다면 아직 당신은 십자가의 능력에 의지하여 자신의 죄를 보지 못한 것입니다. 마치 머리를 쾅 한 대 맞은 것 같은 충격이 오더라고요. 아, 맞다, 그렇지. 주님이 왜 십자가를 지셨을까? 죄로 죽을 수밖에 없는 나를 위해서 주님이 십자가를 지신 것입니다. 십자가는 누가 받는 형벌입니까? 죄인 중에 괴수가, 가장 악랄한 자가 받는 형벌이었습니다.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기 전에 저는 나름대로 괜찮은 사람이라 착각하며 살았었는데 복음을 경험하고 나니까 내가 바로 죄인 중에 괴수였구나, 내가 바로 십자가에 죽을 자였구나라는 것을 분명하게 깨닫게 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그랬던 제가 감히 나보다 더 악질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습니까? 라는 그 질문에 좀 있지 않을까라는 이 말도 안 되는 생각을 제 속에서 하고 있더라고요. 너무너무 부끄러웠습니다. 아, 내가 나도 모르는 사이에 복음의 능력을 잃어가고 있었구나. 나의 이 본질이 무엇인지를 잊어버린 채 나름 괜찮다라고 열심히 살아간다라고 착각하고 또다시 그렇게 나아가고 있었구나. 저는 그 자리에서 회개하고 다시 한 번 더 주님의 십자가를 묵상하면서 저의 죄성과 저의 습관을 하나하나 들여다보며 왜 내가 죄인인 것인지를 하나하나 써가면서 하나님 앞에 주여 용서하여 주옵소서, 저는 죄인입니다. 주님의 은혜 없이는 살아갈 수 없는 죄인 중에 괴수입니다. 함께 고백하면서 하나하나를 주님 앞에 은혜를 구하며 나아갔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복음의 능력 첫 번째를 꼭 기억하십시오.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이었던 나 자신을 깨닫고 인정할 수 있어야 합니다. 아니 목사님, 자기가 죄인인 걸 굳이 능력씩이나 라고 말을 해야 합니까? 라고 질문하실 수 있는데, 이걸 깨달아야 더 이상 우리가 죄인된 나를 붙들며 살아가지 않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원망과 불평, 좌절과 두려움들이 일어나는 그 근본적인 이유가 무엇일까요? 아직도 소망 없는 나를 계속 붙들고 살아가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도는요, 이전의 나를 버리고 새로운 나를 붙들며 살아가야 합니다. 그런데 예수를 믿고서도 복음을 경험했으면서도 여전히 소망 없는 나를 붙들고 살아가기 때문에 하나님의 능력과 축복을 도무지 경험할 수 없는 비참한 인생을 지속하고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내가 죄인 중에 괴수라는 것을 깨닫는 그 순간부터 하나님의 능력이 역사되기 시작할 수 있는 것입니다. 십팔 세기 미국의 대부흥 운동도요, 천구백칠 년의 평양 대부흥 운동도요, 경제적인 폭발적인 성장이나 국제정세 간의 어떤 놀라운 일이 벌어져서 이런 부흥이 일어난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경제는 대공황이었고 사람들마다 피폐한 삶을 살아갔고 국제정세는 국권이 상실되어서 우리나라는 치욕의 역사를 계속적으로 맞닥뜨려야만 이 기가 막힌 상황 속에 이 대부흥의 운동의 시작은 한 사람의 철저한 회개에서부터 하나님의 새로운 역사가 일어나게 됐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할 수 있어야 합니다. 주님, 제가 죄인 중에 괴수였습니다. 제가 십자가에 죽을 죄인이었군요 라고 고백하면서 한 사람 두 사람이 회개하며 무릎 꿇기 시작했을 때 시대를 바꾸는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그 한 사람을 통하여 그 땅 가운데 일어나게 되었던 것입니다. 기억하십시오. 왜 죄를 깨닫는 것이 복음의 능력일까요? 이전의 내가 아니라 새로운 나로, 나의 소망이 아니라 영원한 하나님의 그 소망으로 우리가 역전되며 살아갈 수 있는 이 축복이 바로 죄를 깨닫는 것에서부터 시작되는 것을 기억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둘째로 복음의 능력은 그러한 우리가 얼마나 하나님으로부터 큰 사랑을 받고 있는지를 아는 것이 복음의 능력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돌아온 탕자 이야기를 잘 아실 것입니다. 이 아들, 정말 막장도 이런 막장이 없습니다. 멀쩡히 살아있는 아버지에게 자기 유산을 내놓으라는 이 아들의 요구는 아버지를 사회적으로 매장시켜버리는 패악한 행위였습니다. 그동안 아버지가 쌓아왔던 명예를 한순간에 무너뜨리고 그 지역에서 도대체 얼, 얼굴을 들 수 없을 정도의 치욕을 안겨준 사건이었죠. 그런데도 이 아이들은 자기의 잘못을 알지 못한 채 그 받은 돈으로 흥청망청 자신의 삶을 낭비하며 살아갑니다. 밉상도 어떻게 이런 밉상이 어디 있을까요? 저라면 그냥 없는 자식이라 생각하면서 살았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런데요, 이 본문을 묵상하면 묵상할수록 아, 이 아이들이 나구나, 그 탕자가 바로 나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사랑을 값없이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도무지 갚을 수 없는 이 은혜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구원 이후의 삶을 아직도 내 것이라 착각하며 내가 결정하고 내 뜻대로 살아가고 나의 의를 위해서 더 많은 헌신을 하고 내 만족을 위해서 살아갔던 부끄러운 제 모습을 발견하게 되면서 이 밉상이, 이 화상이 바로 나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요, 우리가 이 본문 속에서 회개할 것도 회개할 것이지만 집중해야 될 사랑이 있습니다. 아들이 방황할 때 아버지는 어떤 모습이었나, 어떤 삶을 살아갔나 가만히 들여다보면 이 놀라운 사랑을 다시 한 번 더 발견할 수 있게 됩니다. 아버지는 따뜻한 방에 누웠지만 도무지 잠을 이룰 수가 없었습니다. 진수성찬이 그 앞에 차려졌지만 몇 숟갈도 들지 못하고 상을 물려섰을 것입니다. 왜요? 집 나간 아들이 아무리 좋은, 집 나간 아들이 생각이 나서 아무리 좋은 것을 가져도 맛보아도 다 쓰고 안 좋은 것일 뿐입니다. 아들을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그만큼 아버지는 아들을 사랑했고 그 아들이 돌아오기만을 기다렸던 것입니다. 그날을 위해 아버지는 살찐 송아지를 준비했고 금가락지를 준비했고 좋은 옷과 따뜻한 옷을 준비하면서 그 아들이 오기만 오면 이것을 언제든지 주리라 기다리고 또 기다리면서 밤이 맞도록 마을 어귀에서 그 아들이 언제 오나 그 자리를 떠나지 못했던 아버지의 모습을 생각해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하나님께서 이 아버지의 사랑으로 지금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줄 믿습니다. 로마서 오 장 칠 절 팔 절의 말씀을 다 같이 믿음으로 함께 고백하겠습니다. 의인을 위하여 죽는 자가
의인을 위하여 죽는 자가 쉽지 않고 선인을 위하여 용감히 죽는 자가 혹 있거니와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아멘.
아멘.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뭘 잘해서 의인이고 선인이고가 아니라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이었을 때에 주님께서 그 자신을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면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다라고 분명히 기록하고 있습니다. 세상에 이런 사랑이 어디 있습니까? 이런 은혜가 어디 있습니까? 이 은혜를 우리가 받고 있는 줄 믿습니다. 도무지 갚을 수 없는 그 사랑과 은혜를 우리가 받은 줄 믿습니다. 세상의 그 어떤 축복과 그 세상의 어떤 행운보다 이보다 더 귀한 은혜와 축복이 어디 있겠습니까? 아멘이십니까? 그런데 우리가 이 은혜를 받고도, 이 복음을 약속으로 받고도 이 땅의 삶을 살아가면서 여전히 우리가 부족하고, 아, 왜 나의 삶은 이래야만 하나 근심하고 걱정하는 분들이 있다면 다시 한 번 더 이 복음의 능력 앞에, 복음 앞에서 우리에게 무한한 사랑을 베풀어 주시는 그 안에 하나님의 은혜 앞에 나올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 종교교회를 담임하신 박진원 목사님께서요, 사십 대의 젊은 나이에 소천하셨습니다. 그런데 그 아내 되신 사모님께서 이제 담임 목사님이 돌아가셨으니까 아이고 어떡하나, 당장 고삼을 수험을 앞, 두 달 앞둔 아들이 있고 초등학교 일 학년을 앞둔 아들이 있고 심지어 사남매를 키워야 하는 입장에서 이제 남편이 담임 목회를 하다가 이제 돌아가셨으니 아, 이제 생계를 어떻게 해야 되나. 아니나 다를까 며칠 후에 제적을 맡으신 장로님이 위로금과 퇴직금과 조의금을 다 모아서 이렇게 봉투에 드리는 거예요. 그걸 받으면서 얼마나 서러우셨겠습니까? 얼마나 슬퍼하셨겠습니까? 가슴을 치면서 하나님, 이게 무슨 일입니까? 왜 저한테 이런 일을 주십니까? 교회에 헌신하고 교회를 위해서 밤낮 없이 살아갔는데 왜 결과가 이래야만 합니까? 눈물을 흘리고 원통하는 그 모든 시간들 속에 하나님 앞에 기도함으로 나아갔는데 하나님께서 우리 사모님을 통하여 말씀하시는 것은 십자가의 그 사랑 아래 내가 모든 것을 더하여 주었고 일평생 그 사랑으로 내가 너를 떠나지 않고 반드시 가장 좋은 곳으로 인도하여 주시리라는 분명한 음성을 사모님에게 들려주셨습니다. 그렇게 되었을 때 이 사모님께서 그 다음날 새벽 기도에 나아가서 간절히 기도하다가 하나님의 주시는 그 사랑과 은혜를 분명히 확신하여서 어떤 결단을 하시냐면 그 받았던 봉투를 그대로 교회에 헌금합니다.
놀라시지도 않으시네요. 저는 상당히 놀랐습니다. 그럼 이 가족 사남매의 생계는 우리 사모님은 어디 가서 사실 거란 말인가? 문득 인간적인 염려와 생각들이 들 때 저의 삶을 가만히 한번 살펴보니까 제가 딱 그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이 부어주실 은혜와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실 그 은혜와 그 자신을 십자가에 내어주시기까지 내가 너를 이토록 사랑한다라고 확증하셨던 그 복음의 은혜를 내가 알고 믿고 있다고 하면서도 현실의 작은 문제 앞에 흔들리고 있는 나의 연약한 모습을 다시 한번 더 발견하면서 하나님 앞에 다시금 호소하며 나아갔던 것은, 하나님 다시금 나의 심령을 복음의 능력으로 사로잡아 주옵소서. 현실의 어떠한 문제와 근심 앞에서도 주님이 나를 위해 십자가를 지셨으니 그 사랑으로 인하여 넉넉히 이기겠습니다. 넉넉히 살아가겠습니다. 그 복음의 능력 앞에 흔들리지 않는 믿음의 한 사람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다시 한번 더 믿음으로 구하며 복음의 능력을 회복하여 주실 것을 간절히 하나님 앞에 호소하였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이 시간 어, 어, 새생명 축제 기간 동안에 정말 복음의 능력이 무엇인지, 얼마나 하나님이 이 복음 가운데 우리에게 놀라운 사랑을 예비하여 주셨는지 분명하게 다시 한번 더 깨닫고 그 사랑의 은혜를 회복하여 세상의 그 어떤 근심과 걱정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믿음의 한 사람으로 세워져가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요, 복음의 능력은 이 사랑을 흘려보낼 수 있는 사람이 복음의 능력을 경험한 사람입니다. 사랑하는 성도여러분, 가만히 생각해 보십시오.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을 도대체 갚을 수 없는 사랑으로 주님께서 함께 해주신다면 이 사랑을 받은 자로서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요? 요한복음 칠 장 삼십팔 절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리라 아멘.
하시니.
예수님을 믿는 자는 그 배에서 생수가 흘러나오리라고 합니다. 생수가 흘러나온다는 것은 나 자신이 생명력으로 넘쳐날 뿐만 아니라 내가 살아가는 모든 곳에 이 생명, 생수가 흘러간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나를 통하여 선한 영향력이, 나를 통하여 축복이 흘러가는 이 은혜와 배가의 축복을 우리는 반드시 누리게 되는 복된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되는 줄 믿습니다. 이것을 가장 확실하게 경험하는 길이 바로 전도입니다.
전도가 쉬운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이 전도를 통하여서 누릴 수 있는 은혜와 특권이 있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오늘 단일화 훈련생들 수료식입니다. 사 개월 동안 진짜 고생하셨습니다. 오월 달부터 구월 초까지요. 비가 와도 나가고 더워 죽겠는데 푹푹 쪄서 에어컨 거기 앞에서 그냥 가만히 있는 게 상책인데 그 날씨에도 불구하고 전도하러 나아갔습니다. 그렇게 고생해서 나가면 마치 하나님이 안겨주신 선물인 것처럼 모든 사람들이 반겨맞으면서 어서 오세요라고 하셔야 되는데, 가는 곳마다 냉대와 핀잔과 나는 불교 다녀요, 오지 마세요, 뭐 하는 거예요 장사하는데, 이렇게 면전에다가 싫은 소리를 하시는 분들이 참 많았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반응과 핍박이 있다면 안 나가는 게 지혜로운 건데, 그런데 그 다음 주에 더 열심히 기도하고 또 나갑니다. 왜 그럴까요? 물론 불꽃과 같은 눈동자로 제가 지켜보고 있어서 그런 것도 있겠지만 <laughs> 그것보다 나를 사랑하시고 나를 불러주신, 나를 통하여 생수의 강을 흘러 넘치게 하실 하나님의 역사를 기도하고 기대하고 사모하기 때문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요, 멸망당하는 자들에게 십자가도는 어리석은 거예요. 저 사람들 진짜 더운데 뭐 하고 있나, 저 사람들 비 오는데 뭐 하고 있나. 그런데 십자가를 믿어서, 도를 믿어서 구원을 얻는 우리는요, 하나님의 능력이 되는 줄 믿습니다. 이 새생명 축제를 통하여 전도할 때 하나님의 능력을 내 심령 속에 선포되는 역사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내 심령에 선포되어진 이 복음의 능력이 이 지역 가운데 흘러가는 역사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태신자를 품은 그 한 사람 한 사람에게 흘러가는 역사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가정에 구원의 역사가 선포되어지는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기억하십시오. 나는 죄인이기 때문에 나로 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이 죄인을 사랑하셨던 그리스도의 그 완전하신 사랑으로 내가 이 사명을 감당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행하시고 주님께서 이루시는 줄 믿습니다. 그러니 우리는 주님의 그 역사를 기대하고 바라면서 순종하기만 하면 됩니다. 아멘이시죠? 그러할 때 전도하는 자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의 그 깊이와 풍성함을 아름답게 받아 누릴 수 있는 복된 모든 성도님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특별히 전도를 통하여서 신앙생활에 아, 참 별것 없다, 왜 이렇게 참 삶이 어려워만 가고 감동이 없을까, 감격이 없을까, 말씀을 봐도 기도를 해도 참 별것 없는 것 같은, 왜 아무 일이 일어나지 않는 것 같은 답답함들이 있다면 오히려 전도의 자리로 나아가십시오. 그러할 때 하나님께서 현저한 하나님 성령님의 놀라우신 사로잡아 주시는 그 은혜로 우리 심령을 새롭게 하고 새로워진 그 심령을 통하여 하나님의 새 일을 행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육 주간 펼쳐지는 새 생명 축제 가운데 이 은혜와 이 축복을 마음껏 누릴 수 있는 모든 성도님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